주 예수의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길가에 뿌려진 씨앗이 있고요, 돌밭에 뿌려진 씨앗, 그리고 가시떨기에 뿌려진 씨앗이 있는데 이들은 다 열매에 이르지 못합니다. 그런데 좋은 땅에 뿌려진 씨앗은 100배, 60배, 30배를 결실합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2024년 금년 한 해, 그리고 남아있는 저와 여러분의 모든 생애에 좋은 땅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은 땅 성도의 모습은 무엇일까? 첫째, 말씀을 듣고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그랬어요. 이 말씀을 기쁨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 받아들인다는 게 참 중요해요. 못 받아들이는 건 참 힘들고 어려운 거죠. 말씀을 받아들인다. 마치 스폰지가 물을 빨아들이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쭉 읽거나 듣거나 우리가 살필 때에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게 중요해요. 그런데 길가 같은 경우는 아예 말씀을 받아들이지조차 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좋은 땅, 옥토는 말씀을 듣고 깨달으니 얼마나 귀한 마음과 믿음일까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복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신명기 28장에 보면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들어라 그랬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 엄청난 축복을 말씀하시죠. 성도들의 신앙생활은 어디에서 결정될까요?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는 데서 결정이 됩니다. 누가 좋은 믿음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는 태도, 그리고 받아들이는 정도, 이것이 결정하는 거예요.
뭐 누가 설교를 잘한다, 못한다, 성경을 읽어도 알아듣겠다, 못 알아듣겠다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면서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새해가 되면은 성도들이 가장 많이 듣고 읽는 성경이 있어요. 이건 오늘부터 우리가 교독문을 했죠. 시편 1편이에요. 1절부터 3절까지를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말씀에 대한 얘기예요. 율법은 말씀이니까. 로마서 10장에 보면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성도는 설교를 잘 듣고 성경을 열심히 읽어야 할 줄 믿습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지난해 성경 일독 다 하셨죠? 기본이에요. 우리 영광대교회 성도는 1년에 성경 일독 하는 건 기본입니다. 하지 않았잖아요? 기본이 안 된 거예요. 기본을 못 한 거예요. 기본은 뭐예요? 본전이라니까. 성경을 일독해야 영광대교회 성도는 본전한 거예요. 더 남길 사람은 2독도 하고 3독도 하고 해요. 그런데 일독은 해야 돼. 안 한 분 한번 속으로 손들어봐요. 새해 첫 주일이니까 따라서 합시다. 금년에는 뭔 일 있어도 일독하겠습니다. 나중에 말이 살짝 내려가고만 이제 옆 사람한테 금년에 우리 꼭 일독합시다. 시작. 하여튼 뭐 하라고 그러면은 속으로 말이 들어간다 이렇게. 디모데 기독교 2000년 역사에 정말 아름다운 믿음의 상징적인 인물이죠. 그런데 그 믿음은 자녀를 위해서 애타게 기도하는 성도들에게도 교훈이 됩니다. 그래서 주의 종이 성도들을 축복할 때 디모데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런데 그 디모데는 디모데후서 3장에 보니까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다 그랬어요.
디모데후서 1장 5절에 보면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무엇 때문이에요? 디모데가 청결한 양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그의 진실한 눈물과 거짓이 없는 믿음은 바울 사도에게 잊지 못할 만큼 감동을 줬어요. 무엇 때문에? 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한 믿음 때문이에요. 이 말씀의 기초가 중요해요. 여러분, 우리 인생길은요, 오르막길도 있고 내리막길도 있어요. 잘하기도 하고 못하기도 해요. 잘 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해요. 그런데 어떤 경우에도 우리의 믿음이 든든하고 분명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이 기초가 돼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다른 말로 하면 진리라 그래요. 주의 종이 이 강단에서 해야 할 일은 뭐냐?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말씀을 사모하면서 우리는 하루도 빠지지 아니하고 날마다 매일 성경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성경을 읽어야 돼요. 소리내어 읽어보기도 하고 혹은 성경을 써보기도 하고, 우리가 성경 필사하자고 했는데 성경 필사 혹시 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것도 사모하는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일평생 내가 성경을 한번 써보자. 우리 교회가 준비해서 제공하잖아요. 필사 성경 쓰실 수 있도록. 그리고 성경을 읽는 매우 고급한 단계는 성경을 묵상하는 겁니다. 이건 쉬운 일은 아니에요. 성경의 문맥도 살펴야 되고 그 본래 이 말씀이 기록한 의도도 잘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성도들이 감당하기는 쉽지 않은 부분이 바로 묵상이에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들이 묵상할 수 있도록 담임 목사가 설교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설교를 읽고 또 설교를 듣고, 우리 주보에는 친절하게 지난주 설교를 제공하잖아요. 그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 담임 목사가 성경을 이렇게 해석했기 때문에 오류가 없다. 따라서 합시다. 오류가 없다. 제가 완벽한 인간은 아니지만 그러려고 얼마나 애를 쓰는지 몰라요. 오류가 없는 성경 해석과 설교를 하기 위해. 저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열심히 공부를 했고 신학교를 가서 3년간 신학의 뼈대를 배웠고 그리고 목사가 되어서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또 준비하고 준비하고 검토해서 여러분들에게 설교를 해요. 믿으세요. 담임 목사의 설교를 믿으세요. 그 전라도 말로 엄한 것들, 엄한 소리 하는 것은 귀가 솔깃해 가지고 이러고 저러고 하면서 담임 목사가 강단에서 전하는 설교를 믿으세요. 그리고 확 붙잡고 한 주간 동안 최소한 이 말씀을 내 마음속에 붙잡고 새기면서 묵상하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묵상하는 기술이 있는 것은 참 좋아요. 필요해요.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쉽지 않아요. 그런데 확실한 것 있잖아요. 저는 다른 목사님들을 못 믿는 게 아니고 저를 믿으라 그 말이에요. 저를. 텔레비전에 나오는 유명한 분들, 저도 텔레비전에 요즘 안 나오니까 나도 다시 텔레비전 나갈까? 여러분, 우리들이 다른 데 볼 것 없어요. 다른 데는 좀 불안해. 제가 강사님 모실 때 항상 마음속에 기도하는 건 뭐냐면은 저하고 신학적, 신앙적 배경이 다르지 않도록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요. 가능하면 그런 분을 모시려고 하죠. 오늘 오실 분은, 오늘 우리 재직 세미나 재직헌신 예배 오실 목사님은 우리 교단의 총회장을 하신 분이에요. 총회장 하실 때 제가 면례부장을 했어요. 가까이 하고 저를 사랑하시고 누구보다도 제 목회를 응원하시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모신 거예요. 좋은 땅 성도의 모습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은 땅 성도의 모습은 두 번째로 인내로서 성도 자신의 삶을 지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에 보면은 이 병행구절이 있는데요. 누가복음은 좋은 땅에 대해서 구체적인 설명을 합니다. 좋은 땅에 대해서 누가복음 8장 15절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아멘. 좋은 땅은 착하고 좋은 마음이라 그랬잖아요. 마태복음이 말씀을 듣고 깨닫는 일에 초점을 두고 있다면 누가복음은 말씀을 듣고 지키는 일에 초점을 두는 거예요. 말씀을 듣는 것이 중요할까요? 지키는 것이 중요할까요? 이런 질문을 바보 질문이라 그래요. 말씀을 듣는 것도 중요하고 지키는 것도 중요해요. 말씀을 잘 듣고 지키시기를 축원합니다. 길가에 있는 씨앗은 말씀을 들었어도 깨닫지 못하는 것을 의미해주고 있잖아요.
돌밭, 바위에 떨어진 씨앗은 말씀을 듣고 잠깐 믿기는 했지만 시험이 오면 배반하는 거예요. 이건 기독교 2000년 역사에 흔히 있었던 일이에요. 특별히 성경이 기록된 2000년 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일은 너무 어려운 일이었어요. 특별히 신약시대가 들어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간직한다는 것은 너무 어려운 일이었어요. 그래서 좀 시련이 오고 그러면 금방 변해버리는 거죠. 가시떨기 떨어진 씨앗은 말씀을 듣고 지내기는 하지만은 이생의 염려와 재리와 일락에 막혀서 결실하지 못하는 겁니다. 열매가 없어. 그런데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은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은 내가 인내하는 거예요. 인내함으로 내 삶을 지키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의 매우 중요한 관점은 무엇입니까? 인격이 바뀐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다른 사람이 된다 그 말이에요. 전혀 다른 사람. 옛사람의 행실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그렇게 돼야 한다는 거예요. 골로새서 3장 9절 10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아멘. 새로워지는 겁니다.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되는 겁니다. 인격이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 잘 안 바뀝니다. 우리가 오늘 며칠이지? 1월 7일이죠. 새해가 시작된 지 7일이 되었습니다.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겠다, 저렇게 해야 되겠다 다짐한 거 7일 됐는데 7일 만에 안 되는 게 얼마나 많아요. 못 바꿔요, 잘. 사람이 이 진짜 본판 불변의 원칙이 얼마나 강한지 몰라요. 잘 안 바뀝니다. 특별히 그 사람의 습관, 습관으로 인해 형성된 인격 잘 바뀌지 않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인내는 무엇입니까? 인내는 그냥 참는다 그런 의미도 있지만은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어떤 일을 계속하는 걸 말해요. 그게 인내예요. 무엇을 계속해야 돼요?
변화된 인격을 간직하고 변화된 인격의 삶을 계속해서 사는 것이 인내예요. 농부가 씨를 뿌리고 인내하면서 곡식을 얻을 때까지 힘쓰는 것, 이것이 인내예요. 바로 그 믿음을 계속하는 것이 인내라는 말이에요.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결과를 바라보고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진정한 인내의 모습입니다. 성경은 기다림의 역사, 즉 인내의 역사죠. 아브라함도 기다렸고 야곱도 기다렸고 요셉도 기다렸고, 그리고 구약의 이스라엘 성도들은 오실 메시아를 기다렸어. 지금 이 시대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잖아요. 믿음은 기다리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날마다 모여서 열심히 예배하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릴 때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신 겁니다. 여러분, 인내는 그냥 막연히 참는 게 아니에요. 인내는, 성경이 말하는 인내는 막연하지 않습니다. 인내는 반드시 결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인내에는 반드시 결과가 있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인내가 뭐라고요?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성경을 계속 읽는 것이 인내하는 거예요. 끝내버리면 인내 끝나는 거예요. 계속 읽어서 1년에 성경 1독 이상을 해야 돼. 바빠요? 바쁘니까 더 성경을 읽어야 돼요. 바쁜데 성경마저 안 읽으면 어떻게 살란 말이에요? 바쁘니까 더 기도해야 돼요. 바쁜데 기도마저 안 하면은 우리가 어떻게 살 수 있겠어요? 바쁘니까 기도하고, 바쁘니까 성경 읽고, 바쁘니까 더 예배 사모하고, 그래야 사는 거예요. 예배도 소홀히 하고 성경도 소홀히 하고 기도도 소홀히 하면서 바쁘면 바빠가지고 빠져 죽은다니까. 바쁜 속에, 이 세상 속에 빠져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쁠수록 더 기도하고, 바쁠수록 더 성경 읽고, 바쁠수록 더 예배해야 돼요. 그래야 더 바빠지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바쁘게 일하도록 일도 주시고 바쁘게 일하도록 축복해 주시기 때문이에요. 그 감당할 만한 힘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바쁘기만 해봐. 몸도 마음도 지쳐가지고 어디서도 충전받지 못하고 다 오그라든다니까. 번아웃된 사람들 봐요. 지쳐 쓰러지지.
영적으로 새로운 것들을 공급받지 못하면 아무리 많은 일이 주어져도 그 손으로 감당 못하면 뭐 할 거예요? 일 많이 받으면 뭐 돼요? 감당을 못하는데. 그러니까 부실공사하지. 그러니까 이 난리가 나잖아요. 일을 감당 못해, 맡아도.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진정한 성도는 내가 주어진 어떤 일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시고 새 능력을 주셔서 그 일을 감당하니까 상상 못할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두말할 것도 없어요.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제가 제 방에 지금 차를, 오늘 차의 종류는 노니차를 오늘은 끓였어요. 눌러놓고 왔어요. 제가 물을 붓고 눌러놨는데 금방 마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끓어야 돼요. 여러분, 물을 끓이려면요, 계속해서 가열을 해줘야 돼요. 가열되지 않으면 이 정도 했으면 됐겠지? 천만의 말씀이에요. 따라서 합시다. 끓을 때까지. 물이 끓기 위해서는요, 계속해서 가열해 줘야 돼요. 그러면 어느 시점에 도달하면은 물이 바글바글바글 끓는 거예요. 그때 라면을 넣어야 되는 거야. 비행기가 뜨려면은 어느 정도 속도 이상이 필요해요. 벨벨벨벨벨벨벨 가가지고 비행기가 떠요. 비행기가 뜰 때는 긴장감이 생길 정도로 그냥 막 몸이 버틸 정도로, 아이고 이거 뜨겁다 뜨겁다 팍 물은 느끼면은 팍 올라가는 거예요. 벨벨벨벨 해봐, 못 올라가는 거예요. 공부를 잘하려면 엉덩이가 무거워야 돼. 왜? 계속 공부해야 되니까. 계속 공부해야 우수한 학생이 나오는 거예요. 말씀을 굳게 잡고 지키기 위해서는 인내가 필요해요. 여러분, 멈추지 마시고, 인내는 멈추지 않는 거예요. 계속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너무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따라서 합시다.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이 말의 주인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인내로 결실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인내로 결실해야 되겠다, 그 다짐을 해야 돼요. 새해 첫 주일이니까. 좋은 땅의 곡식도 결실하기 위해서는 햇볕도 바람도 폭풍도 잡초도 병충해도 다 견디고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높은 산에서 사는 식물들을 보면은요, 사람의 눈에 안 띄고 오래 버티고 견딘 그것들이 다 보약이 되는 거예요. 도라지도 밭에서 캐는 도라지하고 산에서 저것이 몇 년이나 됐을까? 시간 계산 안 되는 도라지하고는 약효가 달라. 삼은 밭에서 키우는 것은 6년근 정도면 훌륭한 인삼이에요. 그런데 산에서 몇십 년, 몇백 년 됐을지 모르는 삼은 뭔 삼이에요? 산에 사니까 산삼이지. 근데 그냥 산삼이 아니야. 그냥 산삼. 사람 눈에 띄면 우리 인간이 최후의 포식자야. 다 먹어치워버려. 우리 인간은 뭐든지 걸리는 대로. 그러니까 눈에 안 띄어야 돼. 인간의 눈에. 인간의 눈에 띄었다 하면은 짐승이고 식물이고 뭐고 고기고 다 끝나. 인간의 눈에 띄면. 인간의 눈에 안 띄어야 돼. 그러니까 인간의 눈에 안 띄고 오래 버티는 삶이 오래됐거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성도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함에 인내함으로 오래도록 견디잖아요. 제가 볼 때 오늘 몇백 년 묵은 산삼보다도 더 영양가 있는 고급 성도들이 많아요. 아멘 안 한다? 자신이 없나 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농부가 씨를 뿌릴 때 기대하는 수확량은 대체적으로 10배 정도라고 합니다. 물론 품종에 따라 달라요. 그렇지만 어찌됐든 100배의 결실을 맺는다는 것은 상당히 성공적인 결실입니다. 이삭은 척박한 땅 그랄에 거할 때에 농사를 했는데 100배를 거뒀다 그랬어요. 그리고 땅을 파면 물이 솟아나왔습니다. 여러분, 인디언 기우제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인디언 기우제가 뭐냐면요, 이 인디언들은 기우제는 비오라고 지내는 제사잖아요. 제사 지낸다고 비가 오겠어요? 근데 그 사람들의 마음이 종교성이 있으니까 비가 안 오면 하늘 쳐다보면서 비 내려달라고 그냥 랄랄랄랄랄 하는 거야. 근데 인디언 기우제는 뭐냐면 비가 올 때까지 제사 지내는 거예요. 그게 인디언 기우제예요. 참 미개한 인디언들도 비가 올 때까지, 그래가지고 자기들은 뭐라고, 비가 오면 뭐라고 그래요? 자기들이 그렇게 공을 들였으니까 비가 왔다고 생각을 해. 에이, 바보들 웃기고 있네. 비가 내릴 때가 되니까 비가 오는 거지.
비가 내릴 때까지 제사를 지내는 거예요, 인디언들은. 그 미개한 것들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믿는 성도입니다. 우리는 누구를 신앙합니까? 하나님을 신앙합니다. 하나님을 신앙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오늘 의지하고 내일은 끝나요? 회사 안 된다고 멈춰요? 간단해요. 이삭이 100배의 복을 받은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좋은 땅 성도가 되면 그 다음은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말씀을 듣고 깨달을 뿐 아니라 인내로서 성도된 자신의 삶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준비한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2024년 좋은 땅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